주호야, 엄마 손 줘. <laughs> 손가락을 줘.
괜찮아. 와, 손 잡는다 이거.
야야, 얘 힘 진짜 세. 지금은 새벽 4시 반이에요. 주호가 응가를 해서 막 울어서 깨서 달래주고 주호 다시 잠들었어요. 우리 아들. 주호, 영유아 검진하러 왔지? <laughs> 아,
근육 있어요. 여기다가 놔드릴게요.
우리 주호 저번에 안 울었지? 이번에도
미안. 어휴, 안 울었어요? 좀 아플 텐데 조금 한번 따끔해. 미안.
어떡해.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어떡하지.
어떡해, 어떡해.
미안, 미안.
<laughs>
근데 얼굴에 아토피가 좀 이렇게 있어요.
아, 태열이 있어요.
이게 태열이 아토피 같은 말이에요. 응?
우리 주호 오늘 33일차인데 오늘 B형 2차 간염도 맞았죠. 영유아 검진도 했는데 무려 5kg예요. 키도 많이 컸고, 그리고 쪽쪽이를 어제부터 물려보기 시작했는데 잘 무는 편이에요. 그래도. 우리 강아지 시원하죠? 아이고 맛있어. <laughs> 주호가 태열이 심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지금 울긋불긋해요. 20일부터 시작했는데 괜찮아졌다가 또 심해졌는데 저희 도우미 선생님이 너무 심한 것 같다고 하면서 이 뿌리마주 태열 키트를 추천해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1일차 발랐는데 지금 얼굴이 지금 울긋불긋하죠? 네, 이쪽 볼이 특히 심해요. 귀까지도 다 껍질이 벗겨졌어요. 머리까지도 심해서 머리에도 발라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태열 키트를 샀는데 요거 한 7만 원대로 조리원가로 구매했습니다. 주 점자책 보고 있어요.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주먹으로 밀어버렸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평일에 대학원 가는 길이어가지고 육아하다가 지금 운전해서 대학원으로 가고 있어요. 오늘은 너무 좀 진지하게 재밌을 것 같은 게 제가 너무 좋아하는 조 교수님 강의가 있고요. 또 숙제 중 하나로 제가 좀 새롭게 하고 있는 게 생성형 AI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돌려보고 있는데 다 유료여가지고 너무 아쉬워요. 그래서 좋은 무료 모델 찾으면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너무 재밌는 과제를 지금 하다가 와서 얼른 도착해서 그 과제를 마무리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이렇게 과제할 때 설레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삶 아닌가요? 전 진짜 제가 이렇게 대학원 가고 있는 게 너무너무 즐거워요. 그럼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해보고, 사실 그 대학원 근처에 크로플 맛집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 그거를 먹고 싶은데 시간이 될지를 모르겠어요. 그래도 매주 수요일마다 하루만 주어지는 저의 이 주옥 같은 1시간 휴식, 이 휴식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추추추추. 지금 11시쯤 됐는데 학교에서 오자마자 주호 보고 있어요. 주호 오늘 잠을 잘 잘 수 있을까요? 우리 주호 잠 잘 수 있어요? 네! 지금은 새벽 4시고요. 우리 주호 밥 먹고 지금 트름했어요. 추추추추추. 우리 주호랑 놀고 있어요. 우리 주호랑 엄마랑. <laughs> 귀여워. 박수! 우리 주호는 36일 됐어요. 지금 태열 되게 많이 좋아졌어요. <gasps> 엄청 심했었는데 선생님 조언대로 이 프리마주 세럼이랑 고보습 크림 하니까 지금 포송포송해지고 있어요. 그치? 아유. 그지? 주호 지금 Put Your Hands Up하고 자고 있어. 너무 귀엽죠? 지금 새벽 1시 반이고요. 우리 주호 똥 쌌어요. 엄마 꼭 대학원 가는 아침마다 똥 싸더라. 그치? 아유, 딸꾹질해요. 아이고, 우리 강아지. 엄마 이제 학교 가야 돼. 우리 강아지 학교 가. 이제 대학원 도착했어요. 9시부터 이제 수업 시작인데 한 10분 전에 왔거든요. 역시 일찍 와서 공부하는 건 실패했어요. 우리 주호가 똥 싸가지고. <laughs> 오늘도 조금 졸리긴 한데 초콜릿을 엄청 먹었어요. 힘내서 오늘 수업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오늘 도우미 선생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오시기 전에 주호 밥 먹고 지금 꿀잠 자고 있어요. 오랜만에 모유를 아주 잘 먹었어요. 오늘 처음으로 상하이 세트를 입었는데 너무 귀여워요.
아들이 너무 예뻐서 큰일 났네.
진짜 아들이 너무 예뻐. 지금 저녁 9시인데 공부하려고 카페에 왔어요. 지금 오빠가 애기 보고 있고 저는 빠르게 1시간 동안 공부하고 지금 아침 9시 반인데요. 주호가 어제 계속 깨고 막 오징어 굽듯이 몸을 막 이래가지고 한 3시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좀 퀭할 것 같은데 그래도 지금 주호가 약간 쪽쪽이 올라왔더니 지금 편하게 누워있거든요. 이런 기회가 거의 없어서 커피 좀 마시고 그리고 지금 공부를 좀 하려고요. 화이팅! 지금 공부 시작한 지 1분 됐는데 우리 주호가 지금 또 벌써 난리치고 있거든요. <laughs> 곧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공부하기가 힘들구나 싶어요.
지금 주호 상황 보여드릴게요. 귀여워. 몸을 이렇게 오징어 꼬듯이 엄청 꽈요, 애기가. 아이고, 구구구구. 안아줘야겠어요. 엄마 안아줄게. 배고팠어, 우리 주호. 지금 주호가 자는데 오늘은 하루 종일 안겨서 잘 건가 봐요. 그래서 이젠 진짜 숙제해야 돼서 <laughs> 주호 아기띠하고 숙제하고 있어요. 귀여워. 저 bouncer 타고 있어요. Bouncer에 아직 익숙해지지 못했는데 조금씩 태우려고요. 기분이 막 좋아 보이진 않아요. 그치, 주호야? 주호야. <laughs> 오 하는 것 봐. 오 귀여워. 오, 오. <laughs> 귀여워. 와 귀여워. 우리 주호야. <laughs> 주호야. 아이고 이뻐라 우리 강아지. 응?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아이 사랑스러워. 아이고 이뻐 우리 아가. 아이고. 우리 귀여운 주호. 솔개랑 보랑 이모랑 삼촌이 옷 줬지. 조단 옷. 너무 귀여워요 우리 주호. 주호 오늘 41일째예요. 지금 자기 일보 직전이에요. 졸린데 자고 싶지 않은 이 마음. 지금 새벽 5시인데요. 우리 애기 밥 주고 나서 누워서 좀 핸드폰 하다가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오늘 배운 파이썬 복습하려고 일어났어요. 그러면은 새벽 5시부터 강제 miracle morning 하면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아래 펼쳐져 있는 소곤한 시간은 대단히 아름다워.
저희 가족 처음으로 이제 주호 데리고 나왔어요. 오늘 완전 봄 날씨야, 그치?
첫 외출.
어머, 어떡해. 우리 주호. 어머, 신기해. 너무 귀여워. 완전 기절했어요. 너무 제가 생각하던 이상적인 일요일의 가족 vibe라서 <laughs> 진짜 좋아요. 오늘 생각보다 주호가 유모차에서 너무 잘 자서 저희 커피 마시는 데까지 가서 테이크아웃 해보려고요. 할 수 있겠지?
도전!
도전!
아니야.
저희 벤티까지 왔어요. 성공했어. 와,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유모차 끄는 삶이란.
아, 나 이미 너무 나왔어. 너무 잘했어. 이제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잠시만 이렇게 들고 있을게요.
네. <laughs> 오, 좋은디? 주우야, 엄마 갔다 올게. 귀염둥이. 진짜 귀엽게 나온다. 안녕, 주. 대학원 가는 중인데 차가 엄청 많이 막혀요. 오늘 하루 종일 이제 주호랑 같이 놀다가 대학원 도착하면은 시작하기 전까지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카페 가서 과제랑 공부 좀 하고 있으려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귀여워. 요즘에 혼자 얘기해보니까 정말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어제도 저녁을 안 먹고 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우선은 간단하게 샐러드부터 좀 먹고 뭐 좀 챙겨 먹으려고요.